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입니다. 민족의 지도자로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여호수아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그가 사랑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마지막 도전을 던진 것입니다. 이 설교는 여호수아가 세겜이라는 곳에서 한 설교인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날에 여호수아가 세겜에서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고 그들을 위하여 율례와 법도를 제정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를 우리가 읽어보면 중요한 의미를 지는 세 곳의 지명이 나옵니다. 첫째는 길갈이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사 장 오 절을 읽어보면 길갈이라는 곳이 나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요단을 건넌 후에 여리고성 근처에서 여리고성을 공략을 준비하면서 열두 개의 돌로 기념비를 세운 곳이 바로 이 길갈이라는 곳입니다. 요단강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언제나 죽음의 강처럼 인식이 되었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은 죽음을 통과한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요단강 죽음의 강을 건너서 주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갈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시작을 나타내는 이러한 장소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길갈에서 할례를 받지 않았던 사람에게 할례를 베풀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시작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이 할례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아닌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백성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 사실을 계속 자기 자신에게 상기시켜주기 위해서 할례라는 이 표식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몸에 할례가 행해졌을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란 사실을 의식하면서 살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약시대의 할례는 신약시대에 와서 세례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세례의 의미가 그럼 무엇입니까? 우리가 왜 침례 세례를 받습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그 사실을 선포하기 위한 것이 세례인 줄로 믿습니다. 세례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에 대한 선포요 확인인 것입니다.
초대교회 때 세례를 교회 안에서 베푼 것이 아니라 마을에 있는 강가에서 행해졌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세례를 받게 되면은 많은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그 세례받는 광경을 지켜봤습니다. 물론 그 자리에는 불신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세례를 받는 광경을 보면서 저 사람도 그리스도인이 되었구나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핍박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그 세례의 의미는 대단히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로마 시대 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게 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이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세례 받는 순간 자기 자신은 이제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공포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핍박을 받아야만이 되는 그 자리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를 받을 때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그리스도 때문에 어떠한 핍박을 받는다 해도 그리스도인 된 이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않겠으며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온 세상에 선포하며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는 엄숙한 마음의 다짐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길갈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새로운 삶의 출발 지점이었던 것입니다. 길갈에서 가나안에 약속된 삶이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거듭난 모든 그리스도인은 이 길갈이라는 곳에부터 삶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들 길갈을 통과한 경험이 있으십니까? 두 번째는 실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길갈을 지나서 그 다음에 이르는 중요한 장소가 이 실로라는 장소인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십팔 장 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서 회막을 세우며 그 땅은 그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그들은 실로에 장막을 세웠습니다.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예배 드리는 장소인 것입니다. 회막은 이스라엘 민족과 하나님이 만나는 그러한 장소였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어디서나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 때에는 하나님께서 특별한 장소를 성별해 주셔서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계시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를 만나고 싶을 때는 이 회막에 들어갔습니다. 회막 안에 들어가서 자기 자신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아뢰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말씀을 듣고 싶으면 이스라엘 민족들은 이 회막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회막 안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회막 안에서 백성들은 자기들의 아픔의 짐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주님 앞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과 사람의 영광스러운 만남의 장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실로는 하나님과 사람의 만남의 장소, 교제의 장소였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새 생명 받은 사람은 반드시 이 실로를 찾아서 나와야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 안에 실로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만나곤 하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 들으십니까? 하나님께 모든 나의 사정을 아뢰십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지도하심을 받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실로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예배당에 나와서 드리는 이 예배가 그러한 경험을 여러분들 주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방향을 잃고 우리가 방황하고 있을 때 이 실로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방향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의 짐이 너무나도 무거워서 지치고 피곤할 때 여러분 실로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대신해서 그 짐을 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의기소침해지고 낙심하고 절망될 때 실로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새로운 용기와 힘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걱정과 근심으로 우울해질 때 여러분들 실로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마음의 평화와 기쁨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 번째는 세겜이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의 지도를 보면 세겜은 그리심산과 에발산의 사이에서 골짜기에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도시였습니다. 계곡이 있는 이러한 도시인 것입니다. 이 도시는 천연적인 요새였습니다. 또 아름다운 전경을 이루고 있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처음으로 방문했을 때 바로 이 세겜에 하나님의 제단을 쌓았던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아람이 첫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렸던 장소가 이 세겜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이 세상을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아니한 것을 육감적으로 느끼게 됐습니다. 자기가 사랑을 쏟아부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이 세겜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설교를 했던 것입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의 초점은 한마디로 내 하나님만 섬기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수, 여호와를 경외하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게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저 거주하는 땅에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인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노라 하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여호수아가 자기 생애의 마지막 순간에 그의 백성에게 준 간절한 설교였습니다. 여호수아는 그의 백성에게 하나님만 섬기세요, 주님만 섬기세요 하고 있는 힘을 다해서 외쳤습니다. 섬기는 것은 삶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합니다. 이런 결단의 자리에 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불러 모아놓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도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강 저편에서 삶의 희망과 의미와 목표와 방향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주님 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이방 땅에서 인도해 주셔서 여기까지 이르게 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없이 삶의 방향을 몰라 우왕좌왕하는 우리에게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늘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우리에게 축복과 능력을 허락하셨고 조건과 환경을 조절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셨고 우리가 금지에, 궁지에 빠져 있을 때에 우리를 그곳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이 메시지를 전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할렐루야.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만 섬길 수 있겠습니까? 우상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함과 성실과 진정으로 그를 섬길 것이라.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일 절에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나이다 하는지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기 위해서는 우상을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상이 있는 한 하나님을 향한 성실한 마음으로 우리가 섬겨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상은 예수 믿기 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 삶 속 안에서 우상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상은 우리가 무엇인가에 의존해야 될 필요성을 느낄 때 있는 것이 아니라 성취한 후에도 더 교묘한 자리에서 우리 삶 속 안에 자리 잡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우리는 매달립니다. 하나님께 능력을 구합니다. 그리고 땀을 흘려서 열심히 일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생각한 대로 계획한 대로 잘 되어갈 때 우리는 어느새 우리가 기도한 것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내가 애써 노력해서 이 일이 성취되었다라고 내 삶의 모든 영광을 자기 자신에게 돌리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부터 내 삶 속에 나라는 우상이 나를 지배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을 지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섬김의 자리, 그것이 우리가 마땅히 서야 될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리에 나를 세우기 시작할 때 그 순간부터 내가 우상의 자리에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모든 것을 주셨지만 하나님은 내 삶의 무대에서 잊어버릴 때 내가 하나님이 계셔야 될 그 자리에 자기 자신을 앉혀놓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루어 놓은 그 자체를 하나님보다도 더욱 귀중하게 여길 때 그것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땀을 흘려서 많은 돈을 모았습니다. 돈이 제일 귀해 보입니다. 그러면 그 순간부터 이 돈이 우상이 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이름을 날렸습니다. 그 순간부터 내 명예가 우상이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루어 놓는 것, 얻는 것도 귀합니다만 이루게 하시고 얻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삶 속 안에서 우상은 사라지기 시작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우상은 그럼 무엇입니까? 왜 우리가 믿기 전에 그 우상에게로 되돌아가려고 하십니까? 믿음 없이 살던 그 시절의 우상, 돈의 우상, 명예의 우상, 권력의 우상, 지식의 우상, 쾌락의 우상에게로 왜 다시 돌아가려고 여러분들은 하십니까? 그 우상이 내 마음에 평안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 우상은 내 삶에 의미를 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왜 우상에게 돌아가려 하십니까? 오늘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을 치워버리고 너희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섬길 자를 택해야 됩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오 절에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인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말씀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오리니. 놀라운 결단을 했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재차 그들에게 결단을 확신하였던 여호수아는 그들이 자기들의 결단을 잊지 않도록 증거를 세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 모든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하고 큰 돌을 가져다가 거기에 여호와의 성소 곁에 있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세우고 모든 백성에 이르되 보라, 이 돌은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을 이 돌이 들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너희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심을 해도 그 결심이 오래가지 못하고 무너집니다. 그래서 작심삼일이란 말이 생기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결단한 것을 계속해서 상기해야 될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들의 결단을 계속 일깨워주는 것의 하나인 것입니다. 예배 드리는 것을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우리가 안 드려보세요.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싶습니다. 그러므로 증거를 세워서 한시라도 우리의 결단을 잊지 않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매일 아침 하나님을 앞에서 우리의 결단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너희 섬길 자를 택하라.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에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깨달은 바가 많습니다. 길갈에서 새로운 시작을 했고, 실로에서 하나님과의 만남의 자리를 만들었고, 세겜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리에 서기 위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했습니다. 우리 삶에서 우상을 완전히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이 섬김의 결단을 계속 저와 여러분들이 떠올리며 결단을 위한 증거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미루지 말고 오늘 나의 섬길 자를 택하고 그분만을 의지하고 그분에게만 헌신함으로 생명과 복을 받는 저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오늘 이 아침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